기침을 가라앉혀주는 다섯 가지 홈메이드 거담제. 거담제는 기도에 쌓여있는 기관지 분비물을 배출하는데 도움되는 성분으로 만들어진 약이다. 가래가 쌓여 숨쉬기 어렵거나 불편한 기침이나 감기, 다른 호흡기 증상을 치료하는 데 사용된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거담제는 점막 샘과 타액선의 수분 분비를 증가시킨다. 이는 과도한 점액 제거에 큰 역할을 한다. 보통은 시럽이나 알약으로 판매된다. 이와 비슷한 효과를 내는 자연 재료들도 있다. 이 글에서는 감기가 있을 때 활용해보면 좋은 다섯 가지 거담제를 소개한다. 꿀 and cayenne pepper 시럽. 마이엘케이 연어젠지브. 꿀, 생강, cayenne pepper로 만드는 홈메이드 시럽은 천연 제품으로 거담 성분과 점액 용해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기침과 막힘 증상 치료에 도움된다. 연령에 상관없이 누구나 섭취할 수 있다. 감기, 천식, 기관지염을 치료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 애플 사이다 식초 사분의 일 컵, 레몬 한 개의 즙, 천연꿀 삼 티, 생강 가루 일 톤, cayenne pepper 이분의 일 티. 활용 방법. 애플 사이다 식초를 붓고 여기에 레몬즙, 꿀, 생강을 넣고 섞는다. 나무로 만들어진 도구로 잘 섞어 약한 불로 끓인다. 끓기 전에 cayenne pepper를 넣고 젓는다. 불을 끓다. 식으면 살균한 유리병에 담는다. 하루에 일월 이일 티 복용한다. 뜨거운 물 한 컵에 섞어 마시면 더 쉽게 마실 수 있다. 유칼립투스 증기.
유칼립투스는 기침과 호흡기 팽창을 조절하는 거담 효과가 있는 식물 중 하나이다. 두통, 숨쉬기 어려움, 막힘이 있을 때 이 증기를 쐬면 정말 효과적이다. 유칼립투스 잎 십 장, 물 이 리터. 활용 방법. 물에 유칼립투스 잎을 넣고 약한 불로 오 분간 끓인다. 끓으면 머리를 타올로 감싸고 이 증기를 들이마신다. 밤에 잠자기 직전에 하는 게 좋다. 꿀 and 양파 시럽. 세발로 와이마이엘. 양파와 꿀로 만드는 홈메이드 시럽은 호흡기 관련 증상을 개선시켜준다. 양파와 꿀은 모두 다 항생 및 거담 특성을 가지고 있다. 바이러스, 박테리아, 가래 배출을 촉진시킨다. 양파 일, 이분의 일 컵, 꿀 이분의 일 컵, 화이트 와인 한 잔. 활용 방법. 양파를 작게 잘라 꿀과 화이트 와인과 섞어 유리병에 담는다. 이틀간 보관해 두었다가 시럽만 따라내 먹는다. 하루에 이에 삼 티 먹는다. 천연 거담제차. 백리향과 꿀, 레몬으로 만든 천연차는 기침, 목 아픈 증상, 콧물이 많이 나오는 증상을 완화시켜준다. 거담, 항염 성분은 점액 분비물을 분해하는 데 도움된다. 분해되면 쉽게 배출된다. 물 한 컵, 백리향 일 톤, 레몬 이분의 일 개의 즙, 꿀 일 티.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다. 물이 끓으면 백리향, 꿀 일 티를 넣는다. 오 분간 기다렸다. 레몬즙을 넣는다. 하루에 이에서 삼 번 마신다. 사과, 꿀 and 레몬 거담제.
맨제너버디와이마이엘. 사과, 꿀, 레몬 과육으로 만든 것은 기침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담제 역할을 한다. 어른에게도 아이에게도 좋다. 항염, 점액 용해 효과는 점액 분비물의 제거를 자극해 기도를 깨끗하게 해준다. 잘 익은 사과 이분의 일 개, 레몬 이분의 일 개즙, 꿀 일 티. 활용 방법. 사과를 끓여 죽처럼 될 때까지 잘 으깬다. 레몬즙, 꿀을 넣고 하루에 두 번씩 먹는다. 이 글에서 소개한 것 중 가장 끌리는 것을 선택해 만들어 먹어보자. 기침이나 감기가 금방 괜찮아질 것이다.